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디모데후서 말씀은요, 로마 감옥에 갇힌 바울이 사랑하는 아들처럼 여겼던 디모데에게 보낸 개인적인 편지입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감옥에 갇히기를 수없이 많이 갇혔는데요. 디모데후서는 조금 특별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임종을 얼마 앞둔 상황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라는 것입니다. 이 편지의 내용은 목회에 대해서 그리고 신앙과 삶에 대해서 교훈하고자 했던 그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바울이 하필 왜 디모데에게 이런 편지를 쓰고 싶었을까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울이 한 삼 년 밤낮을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제자를 길러냈던 교회가 에베소 교회인데, 디모데가 지금 바울이 근래까지 사역했었던 그 에베소 교회를 떠맡아서 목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디모데에 대한 마음이 더 애틋했겠, 애틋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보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이겨낼 능력을 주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능력은 사랑과 절제로부터 나오고, 사랑과 절제는 하나님이 선물하신 능력인데 이것을 우리가 마음껏 누리기 위해서 서로를 배려해야 되겠고 섬겨야 되겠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사랑과 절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사랑과 절제를 통해 믿음의 성장을 이룹니다. 어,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제껏 살아오셨을 부모님들의 마음이 조금 생각이 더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최근에 부모가 됐다 보니까 또 감정이 이입이 됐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부모로서 자녀를 대하는 마음이 꼭 겉으로는 강인한 척을 하는 것 같지만 속은 그렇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겉으로는 강인한 척을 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그 애타는 마음, 끓는 마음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바울의 경우는 더 이상 자유롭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있질 않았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었고 임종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때 바울이 많은 사람들이 생각났겠지만 특별히 디모데를 떠올렸습니다. 여러분, 교회와 사역자들에 대한 애틋함이 가득했던 바울의 모습은 감옥에 갇힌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오히려 더 걱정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부모님들도 엄마와 아빠 된 나보다 사랑하는 자녀를 생각하는 마음이 더 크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삶의 마지막 순간을 앞두고 있다면 사랑하는 사람들과 친구들에게 유언을 해야 할 상황을 만났을 때 여러분은 무엇을 유언하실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마지막 순간을 기념하고 기억할 것인가 라는 것인데요. 유언의 내용이 어떻게 보면 우리 삶의 흔적이고 우리가 물려주고 싶은 유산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강인한 척했던 바울이지만 바울의 감정은 굉장히 쓸쓸하고 외로워 보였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요, 사도 바울 곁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것을 내가 안다는 말을 하면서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겔로와 허모게네라고 하는 사람까지도 바울 곁을 떠날 만큼 지금 사도 바울은 아무도 바울 곁에 남아있지 않는 그 쓸쓸한 감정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때 바울이 가장 가까운 시간 바울을 도와 에베소 교회를 섬기고 있는 디모데에게 물려주고 싶은 것을 물려주고 싶은 마음에 이 편지를 썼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물려주고 싶었던 것이 뭘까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신앙입니다. 신앙을 물려주고 싶어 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감옥에 갇혔고 삶의 마지막 순간을 앞두고 있다 하더라도 디모데가 크게 두려워할 이유는 없습니다. 바울도 디모데도 혼자가 아니죠. 바울에게는 디모데가 있고 디모데에게는 바울이 있고 또 바울과 디모데 둘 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두 사람 모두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 고난을 받았고 그리스도로 인해 서로 연결되어 있는 연대성이 아주 강한 믿음의 가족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사랑하는 친구이며 아들과도 같은 디모데에게 오늘 임종을 앞둔 상황에서 디모데를 격려하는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왜 바울이 복음과 함께 고난 받으라는 것을 디모데에게 말했을까 싶습니다. 디모데뿐만 아니죠. 저와 여러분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것을 두려워할 이유는 없습니다. 지금의 저와 여러분이 있기까지 수많은 수고와 노력이 여러 곳에서 여러 사람을 통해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의 저와 여러분이 성장하기까지 여러 사람의 배려와 섬김이 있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시작점이 여러분의 가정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의 디모데가 존재하기까지 믿음의 뿌리가 깊이 내린 한 가정이 없었다면 디모데의 믿음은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한 것처럼 사도 바울이 칭찬한 거짓 없는 믿음, 이 믿음은 바울이 외조모와 어머니에게서 물려받은 신앙의 유산입니다. 가장 전통적인 유대인들과는 다르게 특이한 가정이었습니다. 유대인이 유대인과 결혼하지 않고 이방인 남자와 결혼했던 가정이었습니다. 복음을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던 이 가정에 복음이 전해졌고, 복음을 믿는 것으로 인해 따랐던 수많은 핍박과 고난이 있다면 디모데가 할례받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과 다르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핍박과 고난을 견뎌내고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 틈 속에서 디모데가 믿음을 지켰는지 모릅니다. 한 가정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변함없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교회가 없이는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이 교회의 시작점 또한 여러분의 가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물심양면으로 교회를 섬기고 사역자를 섬기고 여러 사람을 섬길 수 있었던 것은 사실은 하나님을 솔직하게 대하는 태도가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과 사람에게 거짓 없이 솔직하게 대하는 태도가 있었기 때문에 믿음이 시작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은 이런 디모데의 형편을 알고 있는 바울이 할례가 없더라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도 신앙생활할 수 있다는 것을 위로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선포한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은 할례라고 하는 특정 종교 행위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의 뜻대로 영원 전부터, 태초가 시작되기 전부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졌기 때문에 바울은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믿음의 가정에 하나님이 두려움을 이길 능력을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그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복음과 함께 우리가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부모는 자녀에게 그리고 자녀는 부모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된다는 것 아시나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엄마와 딸은 친구가 됩니다. 그리고 아빠와 아들은 친구가 됩니다. 또는 여성 호르몬이 조금 더 있으신 아버님들께서는 딸들과 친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꼭 그렇습니다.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나님께 충성된 자가 되라는 의미로 더 힘주어 격려하고 있는 것은 바울에게 디모데가 그만한 버팀목이 됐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밤낮 쉬지 않고 디모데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죠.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면 디모데를 위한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디모데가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을 청결한 양심으로 섬겨왔던 것을 감사하고 있고, 디모데를 만나는 것이 바울에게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서로를 위한 기도를 한다면 우리는 가장 큰 격려를 주고받는 것입니다. 디모데가 청결한 양심을 따라 교회를 섬긴 것도, 바울도 청결한 양심을 따라 교회를 섬겼던 것도 모두 한 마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바울이나 디모데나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마지막을 앞두고 했던 말입니다. 후회하지 않는다는 거죠. 죽음을 앞두고 있는 이 상황 앞에 하나님이 바울을 부르셨던 그 부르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이루시게 했다는 것을 디모데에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가정의 두려움을 이겨낼 능력이 기도로부터 온다는 것 아시나요? 부모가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것, 그리고 자녀가 부모를 위해 기도하는 것으로부터 두려움을 이겨낼 능력이 옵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경우를 비롯해 우리 삶에 일어나는 수많은 역경들, 이 모든 일들을 기도를 통해 이겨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힌 것으로 인해서 디모데와 여러 사람들이 마음 아파하지 않길 바랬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디모데에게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은사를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너의 그 은사를 내가 부흥케 하기를 원한다는 말을, 말을 했습니다. 이런 의미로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능력은요, 이 능력은 사랑과 절제의 훈련을 통해 자라납니다. 부모는 자녀를 배려하고 자녀는 부모의 마음을 헤아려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부모는 자녀를, 자녀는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해서 우리 가정에 오게 되는 갈등을 먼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춘기가 되면 우리 친구들이 방문을 잠그고 들어가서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죠. 사실 어느 한순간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잠재적으로 쌓여왔던 것들이 열네 살, 열다섯 살이 됐을 때 폭발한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죠? 그 시기 지나면 다시 방문 열고 알아서 나옵니다. 우리 부모들이 그 시간을 기다리는 경우도 있죠. 어, 여러분들에게 권면드리고 싶은 것은 자주 가족 간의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서로의 인격을 존중하면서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여러분의 가정에 있기를 바랍니다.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훈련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를, 또 자녀는 부모님을 기다리고 헤아려 보려 하는 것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해야 합니다. 우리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한 태도로 우리는 해야 합니다. 여러분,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 안팎으로 이방인의 자녀라는 이유로 할례를 받지 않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모진 핍박을 견뎌야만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디모데가 먼저 바울에게 말한 것도 아니고 바울이 디모데를 이끌어서 할례를 받게 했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디모데가 할례를 받은 이유는 사도 바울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할례를 받으면 여러 사람들의 불편함을 배려할 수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존중했습니다. 그러니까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되는데 할례를 받게 됐던 거죠. 디모데의 이런 형편과 처지를 알았던 바울은 디모데의 삶을 결코 다른 사람들처럼 하찮게 여기거나 조롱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디모데가 복음을 위하여 수고했던 시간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바울 자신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듯이, 그리고 내가 이 일로 고난을 받은 것처럼 너도 이 고난을 견디기를 바란다는 권면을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바울의 생명을 이제껏 지키시고 인도해 인도해 오신 것처럼 하나님이 디모데의 삶도 인도해 오실 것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된 삶을 살겠다고 집 문을 열고 밖으로 뛰쳐나갔을 때 그 자녀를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집 문을 열어주신 기적의 사건입니다. 이 사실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오늘 처음 인사 나눈 것처럼 여러분의 믿음이 참 귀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믿음의 가족을 이뤘다는 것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여러분에게 권면드리고 싶은 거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신앙의 뿌리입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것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서 기도로 함께 대화하시면서 이겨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 친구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인생의 목표는 여러분 스스로 성취한 것이 아닙니다. 부모 공경하는 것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 성취한 것이 아니라 우리 엄마 아빠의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내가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바울과 디모데처럼 믿음의 가족인 교회가 있었고 또 가정이 있었기 때문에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누군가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돈암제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잠깐 짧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옵소서. 부모는 자녀를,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하며 이해하고 배려할 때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우리 서로를 대하는 믿음의 태도가 한결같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